최근 사업상 온 가족이 외국으로 나가시는 분들 많은데요. 요즘 들어 저한테 전화 많이 주세요. 너무 안타까운 게 집을 팔고 나서 저한테 전화를 주시니까 일이 벌어지고 나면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죠. 조금만 자세히 보면 수억 원 가까이 절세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수억 원이면 너무 아까운 돈이잖아요. 그래서 외국인 비거주자가 주택 양도세 아끼는 방법과 본인이 세법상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 이 모든 기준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세청에서 22년 근무한 해결사 염지훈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세법상 거주자와 비거주자의 세금 관련 내용인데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외국에 사시는 분이 있으면 꼭 공유해주세요.
절세는 염지훈.
흔히 아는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 이 혜택을 받으려면 첫 번째로 세법상 거주자여야 해요. 그래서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양도일 현재 1주택이면서 2년 이상 보유, 거주 등의 요건과 더불어서 제일 중요한 거주자 요건까지 충족을 해야 되는데요. 자, 양도일 현재 비거주자라는 이유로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지 못하고 수억 원의 세금을 추징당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최근에 저를 찾아온 40대의 어떤 여자분이 남편의 사업차 외국에 나갔고 외국에서 계속 살다가 잠시 들어와서 본인이 보유한 주택을 양도하고 약 5천만 원의 양도소득세 비과세 효과를 보기 위해서 거주자가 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는 내가 원해서 거주자가 되고 비거주자가 되는 건 아니죠. 그런데 그분이 제게 그냥 거주자로 신고해 주세요. 설령 가산세가 나와도 제가 부담할게요. 저는 대한민국 거주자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신고해 드리려다가 조금 살펴보고 5분 동안 이분에게 이래도 거주자가 되고 싶으세요? 라고 얘기했더니 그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냥 5천만 원 더 내고 비거주자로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무슨 얘기를 하셨길래 5천을 세금을 그냥 스스로 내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처음에는 나는 무조건 거주자고 양도소득세 5천만 원 안 내고 싶어요. 거기서 5천만 원에 대한 가산세 뭐가 나오죠? 과소신고 가산세, 납부지연 가산세 15%, 20%, 길어지면 30%까지 나올 수 있는 그 가산세까지 자기가 부담하겠다. 그랬는데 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거주자가 지켜야 될 다른 의무를 얘기했죠. 아까 이분이 외국에서 사업을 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만약에 이분이 비거주자라면 해외에서 번 소득에 대해서는 소득세를 국내에서 내지 않아도 된다. 그런데 만약 이분이 거주자가 되는 순간 해외에서 번 돈에 대해서도 거주자는 신고할 의무가 생긴다. 근데 이분이 해외에서 소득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해외 계좌에 돈이 10억 이상 있었어. 근데 해외 계좌 신고 의무가 있는 사람, 거주자죠. 이분이 양도소득세 비과세 5천만 원을 받기 위해서 거주자가 되는 순간 그동안 해외 계좌에 신고 안 한 거, 그것도 신고 의무가 있었던 거죠. 근데 그분은 지금까지 한 번도 신고를 안 했어. 국가에서 지금까지는 문제 안 삼았지만 거주자라고 신고하고 그걸 인정받는 순간 5천만 원을 줄이는 대신에 해외 소득에 대한 미신고, 그리고 해외 계좌 무신고에 대한 과태료. 이 과태료도 10%. 그러면 5억이면 한 해만 해도 5천만 원. 그러면 2년 동안 신고 안 하면 5천만 원, 5천만 원 또 1억. 이런 소득세 문제와 과태료 문제가 있으니까 그 얘기를 듣고 그분이 그냥 비거주자로 세금 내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기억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럼 그분은 이제 양도세 내겠다.
네,
예, 왜냐면 해외에서 버는 돈도 많고 거주자로 신고하는 순간 더 많은 것들이 이제 리스크가 생기니까 결정을 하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분이 비거주자로 양도세 5천을 내면은 아까 세무사님이 말씀했던 해외 계좌에 있는 돈에 대한 신고나 이런 리스크는 없어지는 건가요?
근데 사실 이 세무서에는 재산세과도 있지만 소득세과가 있다. 즉 아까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판단하는 과는 재산세과고 해외 계좌도 재산세과예요. 그런데 그 소득에 대한 거는 또 소득세과고 과가 다르지만 일단 이분은 제가 봤을 때 비거주자가 맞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납세자가 내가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를 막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분의 경우는 진짜로 비거주자로 제가 봤을 때 판단이 됐다. 근데 그거를 억지로 내가 거주자로 주장을 해서 설령 5천만 원을 혜택을 본다 하더라도 이분에게는 거주자가 되는 순간 더 잃을 게 많으니까 노력해서 세금을 더 낼 필요는 없었던 거죠.
이해했습니다.
네. 자, 그럼 세법상 항상 거주자가 좋을까요? 아니면 비거주자가 좋을까요? 자, 세법은 하나인데 케이스별로 유리 불리가 다릅니다. 자, 돌아가시기 전에 해외에서 비거주자로 쭉 살아오신 70대 초반의 어떤 남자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고향이 그리워서 갑작스럽게 국내에 들어왔고 국내에서 병원 치료를 받다가 국내에서 사망하셨다. 이분에게는 해외에는 재산이 없고 국내에 재산이 자그마치 30억 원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돌아가시고 직전과세 기간, 즉 1년 동안 해외에서 체류한 기간도 길었고 그동안은 해외에서 소득이 또 있었고, 그러니까 이분은 비거주자예요. 비거주자로 계속 살아왔고 실제로도 돌아가시기 한 3개월 전에 이제 돌아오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비거주자가 맞다. 이분이 돌아와서 국내에 있는 30억을 남기고 돌아가셨을 때 상속세 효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이 상속재산 30억 원을 남기고 배우자와 자녀가 있다. 그런데 돌아가신 그분이 비거주자라면 공제금액이 얼마일까요? 우리가 아는 그 공제금액, 배우자가 있으면 원래 최소 공제받는 금액 얼마죠? 최소.
5억이요. 5억.
배우자가 있는데? 배우자도 있고 자녀도 있으면 상속공제금액이 최소 10억.
10억이죠.
배우자가 없고 자녀만 있으면 5억. 그러니까 지금 제가 뭐라고 그랬죠? 배우자도 있고 이분이 자녀가 한 세 분인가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되면 최소한 공제받을 수 있는 게 금융재산 공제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 원래는 10억이 훨씬 넘어야 되는데 이분은 각종 공제 2억밖에 못 받아. 그게 뭐야? 비거주자야. 비거주자는 공제받을 게 아무리 많아도 2억만 공제받을 수 있다. 증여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돌아가시는 분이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외국에서 비거주자로 평생을 살다가 마지막 3개월 국내에서 돌아왔고 국내 재산만 30억인데 이거 각종 공제받으면 좋은데 아무리 공제받을 게 많아도 돌아가신 그분이 비거주자라면 2억밖에 공제를 못 받고 세금이 9억이 넘는 세금이 나왔다. 그런데 만약 이분이 돌아가실 때 비거주자가 아닌 거주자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 각종 공제가 이분 같은 경우에 미리 계산을 해봤었는데 15억 정도 나와요. 그러면 30억에서 각종 공제를 뺀 15억을 빼면 과세표준이 15억 원이다. 이렇게 되면 15억에다가 세율 적용, 누진공제 빼면 약 4억 정도가 나온다. 즉 이분이 돌아가실 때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에 따라서 그 상속세가 5억 원이 차이가 난다. 이제 이런 거는 거주자인 게 유리한 거죠. 그러나 이게 어쩔 때는 거주자였다가 어쩔 때는 비거주자였다 막 그렇게 선택적으로 못한다는 거예요. 세무서는 보고 있죠. 이 사람이 그동안 뭘로 세금을 냈는지. 그런 것들을 다 따져서 나에게 맞는 유리한 걸 하는 게 아니라 과연 내가 거주자일 때의 세금, 비거주자일 때의 세금을 미리 생각해 보는 것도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세법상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 그 판단은 법에 근거합니다. 소득세법 제1조의 2 거주자란 국내에 주소를 두거나 183일 이상의 거소를 둔 개인을 말한다 라고 정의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주소는 뭘까요? 여러분들이 아는 주소는 뭐죠?
지금 살고 있는 주민등록으로.
그렇죠. 주민등록상 주소죠. 그냥 많은 분들이 와서 제가 주소가 국내에 있으면 이렇게 얘기하면 외국에서 계속 사신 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 주소 국내에 있는데요. 저 어머님 집에 지금 주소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모든 외국인들, 외국에서 우리 국위 선양하시는 많은 분들 세법상 거주자가 아니신 분 없어요. 주민등록상의 주소지는 또 하나씩 갖고 계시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그 세법상 주소는 단순하게 주민등록 주소가 아니다. 자, 국내의 직업이 뭐냐? 국내에서 돈을 버냐, 외국에서 돈을 버냐? 그리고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자산이 어디에 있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진다. 객관적 사실관계에 따라서 판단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죠. 그런데 좀 더 쉬운 게 뭐가 있냐? 1과세 기간, 즉 1년 중에 국내 체류 일수가 183일 이상이었다면 그때는 국내 거주자로 볼 수 있다. 그게 바로 거소의 개념이죠. 근데 이런 것들을 정리한 거주자 판정 체크리스트 표를 저희가 잠깐 노출해 드릴게요. 자, 표 내용 자체가 다소 주관적인 내용도 있기 때문에 표는 참고만 하시고 거주자 여부는 한마디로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거주자일 때의 장점과 단점을 우리 세무법인의 양도박사 이성우 세무사님께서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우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거주자와 비거주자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주자의 장점이 비거주자의 단점으로 생각하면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먼저 거주자의 세무상 장점입니다. 첫째, 양도소득세 1세대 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거주자는 2년 이상 보유요건 등을 충족하면 1세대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거주자는 비과세 요건 충족 여부와 무관하게 비과세 규정을 적용하지 않으며 또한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적용함에 있어서 실제 거주기간과 무관하게 최대 30%를 적용합니다. 둘째, 수증자가 거주자이어야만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거주자는 배우자 6억 원, 직계 존비속 5천만 원, 기타 친족 1천만 원 공제와 혼인 출산 1억 원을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비거주자는 증여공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비거주자인 자녀에게 증여 시에는 5천만 원 이하여도 증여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셋째, 상속공제입니다. 거주자는 배우자 상속공제 최소 5억 원에서 30억 원, 일괄공제 5억 원, 금융재산공제 최대 2억 원, 장례비 공제 최대 1,500만 원 등을 적용받아 배우자가 있는 경우 상속재산이 10억 원인 경우에는 상속세가 없습니다. 그러나 비거주자는 기초공제 2억 원만 공제받을 수 있으므로 상속재산이 10억 원인 경우 1억 8천만 원이 상속세를 내야 합니다. 넷째, 거주자는 종합소득에 대해서 다양한 소득공제 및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거주자는 인적공제 중 본인 외의 자에 대한 공제와 특별소득공제 및 특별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비거주자의 세무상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해외 소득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소득세를 내지 않습니다. 비거주자의 경우 국내 소득에 대해서만 납세 의무가 있고 국외에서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는 납세 의무가 없습니다. 거주자의 경우 국외 소득에 대하여 국내 소득과 합산하여 소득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둘째, 해외 금융계좌 부동산 취득 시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거주자의 경우에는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 위반 시 미신고 또는 과소신고 금액이 10%의 과태료를 10억 원을 한도로 하여 부과됩니다. 또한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 의무 위반 시에는 가액이 10%의 과태료를 1억 원을 한도로 하여 부과됩니다.
말씀하신 내용이 국내에 거주한 걸로 판단이 됐을 때 이분이 해외에 부동산을 샀어요. 그러면 국내에다가 지금 세금을 내야 된다는.
네, 맞아요. 이제 해외 부동산을 샀는데 신고 의무를 다 안 하면 과태료가 이제 1억 원이 부과가 됩니다.
특이하긴 하네요. 왜 해외 부동산을 샀는데 국내에다가 그 소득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해외에서 이제 발생한 소득 같은 거를 이제 잡기 위해서 일단 최초로 취득했을 때 신고 의무를 이제 부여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조금씩 하시는 것 같은데 뭐 미국 부동산 산다, 아니면 뭐 두바이에 부동산 산다, 뭐 세금적인 혜택이 있어가지고 그런 해외 투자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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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들은 거의 다 99% 거주자일 텐데 그런 분들이 해외 부동산 사면은 어쨌든 국내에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또한 그리고 이제 임대를 주실 경우에도 사업장 현황 신고라고 또 따로 있어서 그것도 이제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야, 요즘에 그런 거 하시는 분들 제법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국내에서 꼭 그 세무사랑 컨설팅을 좀 하고 하시는 게 맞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증여세 연대납세 의무입니다. 거주자인 경우 수증자의 증여세 대납액에 대해서는 증여자 생가액에 가산하게 되어 있으나 비거주자인 경우 증여자에게 증여세 연대납세의 의무가 있으므로 수증자를 대신해서 증여세를 납부하여도 추가로 증여세 과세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거주자와 비거주자의 세법상 장단점을 설명드렸는데요. 방금 문PD님이 질문한 것처럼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염지훈 세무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거주자와 비거주자 구분하기가 굉장히 애매모호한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 잘 모르겠으면 자의적으로 판단하시기보다는 꼭 믿을 만한 세무사와 상담하시고 절세 플랜을 짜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세무법인의 양도박사 이성우 세무사님 강의 잘 들으셨어요? 세금 때문에 우리나라를 떠나고 싶다는 분들 참 많으신데 오히려 세법상 거주자가 더 유리한 점도 많이 있죠. 아름다운 우리나라 대한민국 떠나가지 마시죠. 우리 국세청 아는형 구독자분들이 떳떳하게 절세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 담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세청에서 22년 근무한 해결사 염지훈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